행위예술. 경궁 한 분 담벼락에 붙어 계신다. 어둠이 휘장을 친 터라 시원하게 잘도 질러댄다. 떠는 모양새는 같은데 분명 그 단골은 아닌 듯하다. 하긴 백주에 대놓고 즐긴 인간도 있는데 저 정도야 어떨까도 싶다. 급히 데운 황홀감의 결정 끝에 앙금에 자는 이 녹아 엄청나게 지렸을 터. 흔히들 이를 취중 해프닝으로 인식하거나 수준 낮은 불특정 다수의 돌발 의식으로 치부하기 쉬운데 꼭 그렇지만은 않다. 예술적 표현 양식을 빌지 않더라도 화려한 문양까지 그려가며 즐기는 이미지의 시각화는 뻥 뚫린 들판에서 만끽하던 자유로움처럼 신선한 활력소가 됨은 물론 무기력해진 정신세계에 카타르시스를 제공하여 억제된 욕구 일부는 직접 해결해주기 때문. 그렇다고 대놓고 남용할 수만은 없는데 가위가 떡하니 그려진 곳이나 잘린 고추 그림이 있으면 일단 조심하는 게 좋다. 특히 칠주의를 잘못 해석하고 들이댔다간 큰 봉변을 당할 수도 있다. 행위예술은 수컷 고유의 특권인데 기존 사조에 반발한 신개념주의가 태동하면서부터 장소 불문 영역 표시를 해댄다. 재치 발랄한 데다 갈수록 지능화되어 수컷들의 입지마저 좁아지는 추세다. 그래서 요즘 고추 그림 밑에 강력 접착제나 산업용 재봉틀이 새로 등장하기도 한다. 예전엔 이걸로 짭짤한 수입 올리던 나라님도 이제 귀찮은지 기초질서 캠페인조차 외면하고 있지만 성질 곧은 놈 만나면 망신살 뻗칠 수 있으니 지적 문화 공간이 아닌 곳에서는 자나 깨나 거시기 조심.